양쪽으로 물이 여기서 뚝뚝뚝뚝 위에 집에서.
여기 불었네.
근데 위에 집을 잘못 만나갖고 배째라.
위에 집이요?
<laughs> 맘대로 하라. 전혀 물어줄 생각을 안 해.
아, 진짜요? 오, 쏘, 물 많이 샌다.
밑에 집은 여기가 틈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곰팡이가 양쪽으로 쫙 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파트 세대 싱크대 막힘 현장에 왔는데요. 자, 이 집은 상황이 어떤지 한번 현장을 직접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laughs> 여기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이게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이게 그 뚫을 때 뚫고 나서부터 바로 그랬어요.
네네. 스프링을 한번 뚫고 나서?
네. 하여간 쫄쫄쫄 내려가는데 콜콜콜콜 내려가면은 많이 내려가면 그러니까 여기서는 안 보이고 여기서 보면은 이게 튀어나오는 게 보여요, 물이. 지금도 그래요. 그게 똑같아요, 증상이.
아, 그래요? 그래서 저렇게 걸레를 받쳐 놓으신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썼는데도 물을 이제 콸콸콸 내려올 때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게 스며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더라고요.
네네.
이쪽으로 흘러서 밑에 집으로 이게 조금씩, 많이는 아니니까 조금씩
여기도 그래요.
네네네.
내려가서 밑에 집 저쪽이 막 저 곰팡이가 쓸고 그랬어요.
젖었어요? 아하. 살짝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물을 한번 버려볼까요?
그러죠 뭐.
물을 한번 써봐 주십시오.
한번.
이 정도 물량을 한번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버려보시겠어요?
예.
오, 소리가, 오, 쏘, 쏘, 쏘. 오, 물 많이 샌다. 보일러 터지고 하면,
우리 집은 여기 <laughs> 양쪽으로 물이 여기서 뚝뚝뚝뚝 위에 집에서.
여기 불었네.
근데 위에 집을 잘못 만나갖고 배째라.
위에 집이요?
<laughs> 맘대로 하라. 전혀 물어줄 생각을 안 해.
아, 진짜요? 여기를 다 피해를 입으셨는데,
예, 물 뚝뚝. 예, 이것도 오늘 닦아가지고 깨끗해진 거지 벽지는 뭐 양쪽으로 그냥 난리.
와, 지금 여기가 배가 불렀네요, 살짝.
그죠?
네.
저기 밑에 집은 여기가 틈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곰팡이가 양쪽으로 쫙 폈어요.
아랫집은.
그것 때문에 지금 내려간다고 그러는데 보상해달라면 조금이라도 해줘야지.
야, 그 사장님은 참 합리적이시네요.
그래서
네. 아랫집 빨리 도와드리려고.
빨리빨리 해야지 그러면. 예.
실제로 불편하시기도 하고 사용하는데.
그럼요. 우리 집도 여기는 다 썩었어요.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내시경 안 하면 얼만큼 뚫었는지 알 수도 없고.
맞아요. 아우, 이야.
잘 안 보이네. 아, 이거 크게 보이네.
아휴, 위에 보면 <laughs>
예. 구멍이 있긴 있는데.
이게 기름 덩어리들이에요.
예. 봐봐, 여보.
이렇게 많이
막혀서.
예.
위에 아직 이만큼 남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네.
음.
근데 이게 장비에 따라서 효과가 정해져 있어요.
아, 그럴 수
저번에
그
있지.
방송 한 거는
요만한 스프링 들어가면 딱
어,
스프링으로 하면 구멍 요만큼만 뚫었다는 얘기고, 지금 하는 거
그만큼만 뚫려 있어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좀 크게 뚫는다는 거지.
거의.
잘 안 돌아는 거야.
깨끗하게.
네.
그래서 그 이게 좀 아주 옛날 스타일 같은데 내가 보니까 그
아.
기계가?
아저씨 옛날에.
아니, 기계가?
와, 엄청나죠?
음,
이게 원래는 이제 배관이 회색이 보이고 이렇게 크게 다 보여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꽤 길게 돼 있네요.
이런 구멍.
이 기름 덩어리가 길게 돼 있어요.
아, 길어요? 그러면 다른 집하고는 상관이 없는 구조예요, 이게? 배관 구조가?
예, 요거는 세대 문제입니다.
지금?
요즘만의 문제. 어쨌건 요 구간을 다 우리는 입상까지는 오늘 다 확인하고 끝내야 돼요.
다, 네. 입상 뭐예요? 깨끗해.
그렇죠. 입상은 수직 배관, 공동 배관을 얘기하고요.
수직 바로 공동 배관까지.
네, 공동 배관까지 오늘 다 확인하고 끝낼 겁니다.
우린 뚫어뽕으로 한 10번 뚫었지.
맨날 들어.
<laughs> 10번도 더 되지.
맨날
그냥 내 정도 뚫어도 소용없는 거죠.
이런 작업만 벌써 2번 했고,
스프링 작업만 두 번 하시고
스프링만 2번 했어요. 아주 스트레스예요, 이게. 밑에 집.
스트레스 맞습니다.
<laughs> 스트레스 아주 그냥 되게 신경 쓰여요.
예.
나이 먹어서 그런가 더 신경 쓰이네, 밑에 집.
아, 저희 고객 중에 이제 공황장애 오신 분도 있어요.
<laughs>
네. 자, 다음 시작할게요.
네.
야,
뭐 필요해요?
아니.
그거?
네.
기름이 엄청나네요.
기름이 어디 빠져나온 게.
엄청 많이 나와요, 기름이. 자, 샤프트 두 번 후 내시경 보겠습니다. 자, 물이 많이 맑아졌고요.
그래?
네. 여기 다 제거됐네요, 그죠? 다 떨어졌네요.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네. 밑에, 여기 확실히 깨끗하네, 밑에는.
예, 여기 이제 떨어져서 거기로 연결돼요.
수직 배관은.
근데 벌써 이제 배관이 다 모습을 드러내니까 문제점이 나타나요.
예.
보시면 이게 지금 거의 배관의 끝부분이잖아요.
예. 아, 그래요?
입상 전인데 여기는 열려요.
열려요?
배관이 보이잖아요.
예, 예.
열려 있는데, 자, 우리 쪽으로 카메라를 이제 빼면 보세요.
예.
잠깁니다, 이렇게.
아, 물이 약간 빨리 안 내려가고.
네, 이게 물이 고여 있잖아요. 이 물속이거든요, 지금은.
고여있네. 그러네. 빨리 안 내려가네.
물속이에요.
그 왜 그런 거예요? 좀 덜 뚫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경사도가 오르막길로 돼 있어요.
예.
오르막길로.
여기가?
네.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시공할 때 약간 처진 거죠, 이쪽이. 시작점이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약간 오르막길로 지금 돼 있는 거예요.
예.
물이 이 정도 항상 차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여기 시작인데,
야, 그러면 이게 문제네.
네. 청소는 뭐 어차피 한 번 더 할 건데 거의 다 됐어요.
예. 음,
샤프트만으로도 지금 거의 복원이 됐고, 문제가 이렇게 고여 있는 게 문제예요, 사실은.
음.
이렇게 되면 쓰고 나면 그 기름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 쌓여요.
아, 더 잘 막히는 찌꺼기들이, 예. 그렇지. 밑에 돼 있으니까 쌓일 수밖에 없네.
예. 오래되면 거기 굳고 아까처럼 꽉 이제 막히는 거죠.
호수처럼 돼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물이 철철철 나와야 이렇게
경사가 있어야지만.
일종의 그냥 댐 같은 거네, 여기가.
맞아요. 댐, 맞아요.
예?
정확한 표현이에요. 댐.
저수지나 댐처럼.
댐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댐처럼. 자, 갈수록 열리잖아요.
저로 들어간 거죠.
예. 여기 열리잖아요. 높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근데 물이 그렇게 반 정도 차 있는데 위에 그 이물질까지 꽉 껴 있으니까 지금 위쪽은 다 열려 있잖아요.
예. 예. 음.
뚫어가지고. 그러니까 공기가 통하고 물이 슉 밀려서 나가는데 덩어리가 이제 붙기 시작하면 얘가 일부분을 반 정도를 막고 있기 때문에 이 배관은 진공 상태가 돼요.
음. 음.
공기가 빠질 데가 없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물을 확 부으면 부글부글부글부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역류가 되는 거죠.
우리 이제 요 윗부분 있죠, 윗부분.
예.
거기 아까 기름이 이만큼 다 꽉 차 있었는데 거의 복원이 됐고,
왜 위에 기름이 붙어 있어요? 밑에는 안 붙어 있고?
이 기름이 가벼우니까 떠서 위에부터 굳어요.
아, 뜨니까. 아.
보통은 굳는 걸 보면.
아무래도 기름을 덜 사용하면 좀 더 오래 가겠네요.
그렇죠. 여기는 관리를 좀 하시면 더 오래 쓰는 곳입니다.
그 굉장히 중요한 공사인데 그런 거를 엉터리로 해놓으면 이게 뭐 여러 집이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쵸. 뭐 이거 보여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막히면 보통 작업을 하면서 알게 되는 부분들이죠.
대뿐이지 뭐 여기가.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한번 더 보고 끝낼게요. 이제 샤프트 작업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수직해가 온 거예요?
아니요, 가기 전에.
깨끗하네, 위에는.
네, 잘 복원됐고요. 여기가 수직.
그러네.
네, 여기가 이제 마지막 떨어지는데. 자, 이제 그러면 뭘 확인해야 되냐면 이제 받아서 부어볼게요.
잠겨있는 상태죠?
물이 다 찼고요. 자, 버려볼게요.
네.
네, 됐습니다.
네.
안 넘네요. 네, 다 버렸고요. 일단 제가
예.
정리하고 요 캡 씌우고 있잖아요.
예, 저거.
혹시 모르니까 제가 실리콘을 좀 사서 나중에 혹시 뭐 이렇게 잘 혹시 막히더라도 넘지 않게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아, 넘지 않게. 아, 예.
네.
거기서 되나?
됐습니다. 마음 편안하게 <laughs> 사용하십시오.
아, 예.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자야겠습니다. 아유, 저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로 잘 해주셔갖고.
<laughs> 네네.
저 유튜브 많이 봤어요.
아, 공식TV
하수구 공식. 예, 이거 한 다음에 봐가지고. 아.
앞으로 많은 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릴게요.
<laughs> 네네네. 아유.
소개해 주셔서 제대로 잘해주신다고.
자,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해서 아파트 싱크대 하수구 역류, 세대 하수구가 막혀서 역류하는 현장을 잘 해결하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